안녕하세요. 오늘은 내가 퇴직할 경우 받게 될 퇴직금은 얼마일까에 대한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퇴직금을 계산하는 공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루 평균 임금을 삼십 일로 곱한 후 총 근로기간 나누기 삼백육십오 일한 값을 곱해주면 됩니다. 네, 나누기와 곱셈만 할 줄 알면 쉽게 계산할 수 있겠죠. 하지만 문제는 여기 있는 일일 평균임금입니다. 퇴직급여법에 나온 일일 평균임금 계산 공식으로 보면 최근 삼 개월 동안 지급된 임금의 총액 나누기 구십 일을 하면 일일 평균임금이 계산되어집니다. 즉, 일일 평균임금은 최근 삼 개월 동안 받은 하루에 해당하는 임금을 얘기합니다. 대부분 이 급여의 범위로 논란이 많은데요. 우선 회사마다 평균임금 및 통상임금을 계산하는 기준이 다릅니다. 평균임금은 회사에서 정하여 지급되는 급여를 말하는 것이고, 통상임금은 일률적이고 정기적으로 근로에 대해 지급된 금액을 말합니다. 퇴직금은 평균임금을 가지고 계산하는데 회사에서 평균임금의 식비를 포함하는지 별도로 하는지 등에 따라 퇴직금의 금액 차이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퇴직급여 보장법에는 평균임금으로 퇴직금을 산정하라고 되어 있지만 근로기준법 제이 조 제이 항에 보면 평균임금이 통상임금보다 적으면 통상임금을 평균임금으로 적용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즉, 회사가 식비를 평균임금에서 제한다 하여도 출근일수와 관계없이 정기적이고 일률적으로 지급이 되었다면 통상임금에 포함이 되고 이 계산한 값이 평균임금을 넘어선다면 통상임금이 평균임금이 됩니다. 이와 같이 평균임금의 범위에 따라 퇴직금을 받는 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퇴직할 때 많이 신경 쓰이시는 부분일 거예요. 퇴직금이 지급되는 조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최소 일 년 이상 근무해야 퇴직금이 발생이 됩니다. 무조건 일 년 이상만 근무하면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사 주 동안 일 주당 소정의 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 이상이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예제를 가지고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꾸기깨비는 A회사에 십 년간 일을 하고 최근 삼 개월 동안 월 이백만 원의 월급을 받고 퇴사를 하였다. 그렇다면 꾸기깨비가 받을 수 있는 퇴직금은 얼마인가? 퇴직금을 계산하는 공식 중 일일 평균임금을 먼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일 평균임금은 최근 삼 개월 급여 나누기 구십 일입니다. 그러면 월 이백만 원을 받았기 때문에 삼 개월 동안 받은 급여는 육백만 원이 됩니다. 육백만 원 나누기 구십 일을 하면 육만 육천육백육십육 원 점 육육육, 편의상 육만 육천육백육십육 원으로 계산하겠습니다. 그러면 일일 평균 금액은 육만 육천육백육십육 원입니다. 공식에 대입해보면 육만 육천육백육십육 원 곱하기 삼십 일 곱하기 재직일수는 십 년을 일했기 때문에 십 년 곱하기 삼백육십오 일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계산한 값을 삼백육십오 일로 나누면 됩니다. 엇, 이곳에서 삼백육십오 일을 곱하고 삼백육십오 일로 다시 나누니 바로 상쇄시켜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육만 육천육백육십육 원 곱하기 삼십 일 곱하기 십이 됩니다.
육만 육천육백육십육 원에 삼십일을 곱하니 백구십구만 구천구백팔십 원이 됩니다. 이 값에 십을 곱하면 우와! 무려 천구백구십구만 구천팔백 원이 됩니다. 사실 이렇게 복잡하게 계산하지 않고 삼 개월 동안 받은 평균 월급에 재직연수를 곱하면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 받은 평균임금이 이백만 원이었죠. 이 값에 십 년을 곱하면 바로 약 이천만 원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좀 더 자세하게 계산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에 퇴직금 계산기라고 검색하면 아주 쉽게 계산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퇴직금 계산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